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풍수와 정리수납의 적절한 조화로 잘 풀리는 집, 좋은 기운 가득한 공간으로 만들어 드리는 풍수정리수납입니다. 고객 댁을 먼저 정리수납 받으시고 그 기운이 너무 좋아서 사무실까지 정리수납 의뢰한 고객입니다. 사무실 문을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이 공간, 어떻게 정리 가능한지 볼까요? 오른쪽에는 큰 수납장이 자리 잡고 있어요. 풍수 정리수납 가구 재배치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공간이 많이 넓어졌죠? 이곳에서 포장 작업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났습니다. 수납장 안에 여러가지 물건들로 복잡했던 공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불필요한 물건들은 배출하고 사용하는 물건들만 남겨 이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광고를 의뢰한 제품들이 많아요. 이렇게 정리되면 무엇가 있는지 한눈에 보여 좋고 광고할 물건들도 좋은 기운을 받으며 광고를 할 수 있겠죠. 잘 정리된 수납장 공간입니다. 다음은 풍수 정리수납 공간 재배치로 냉장고와 옷걸이가 어떻게 배치되었는지 볼까요? 냉장고를 알맞은 공간으로 이동하여 잘 배치해 주었습니다. 그만큼 사무실 공간은 넓어졌겠죠. 다음은 탕비실. 여러가지 물건들로 뒤섞여 있는 이 공간이 어떻게 정리되었을까요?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여 찾지 못해서 또 구매하게 되는 일이 없겠죠. 직원들도 편하게 물건들을 꺼내 쓸 수 있어 좋아요. 물건들 정리와 포장 작업을 하는 이 공간, 사무실이라고 하기에는 많이 지저분해 보입니다. 이 공간이 어떻게 정리되면 좋을까요?
철제 선반을 주문해 드려 포장할 박스들을 이렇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박스 재고 파악도 한눈에 할 수 있고 작업하기도 훨씬 좋은 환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일의 능률도 올라가겠죠. 다음은 사무실 안쪽 공간입니다. 이 공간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까요? 캐비넷 안에도 여러가지 물건들로 섞여 있어요. 이렇게 물건들이 뒤섞여 있으면은 마이너스 기운들이 생겨나 좋지 않은 효과가 있습니다. 철제 선반을 옮겨와 자료들을 이렇게 정리해 드렸으며 그 옆에 캐비넷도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공간 재배치로 잘 정리 수납되었죠. 다음은 어수선했던 사무실 공간입니다. 무질서하게 놓여있는 책상들과 늘어나는 직원들이 있어야 할 책상도 더 필요했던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배치하면 효율적인 공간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사무실 공간 재배치로 질서 있고 넓어진 사무실 공간입니다. 어떤가요? 더 편안해 보이고 수시로 회의를 할 때는 중간에 모여서 회의를 하고 또 각자 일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의 능률도 오르고 매출도 쑥쑥 향상되겠죠. 풍수정리수납 공간 재배치로 기운 좋은 사무실로 바뀐 모습 어떤가요? 보기에도 좋은 기운이 느껴지죠? 직원들 업무 환경도 좋아지고 사무실도 넓게 쓸 수 있어서 많은 이득이 있을 거예요. 들인 비용보다 몇십 배의 효과는 보셔야지요. 풍수와 정리수납의 적절한 조화로 좋은 기운 가득한 공간으로 만들어 드리는 풍수정리수납 공간 재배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